꿀을 키워보면은 이 키우는 것은 혼자나 부부가 둘이 얼마든지 백, 뭐 백 근, 이백 근도 키울 수가 있어요.
예, 예.
근데 꿀 따로 갈라 가면 이제 머리가 무거운 거라.
예, 맞아요.
사람이 필요하지.
예.
이걸 들어서 옮겼다가 내렸다 해야 되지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사람을 찾는데 사람이 또 없고, 혹시나 사람을 찾아도 이 사람이 끝까지 따줄란가 <laughs> 중간에 가불란가 이런 것이 걱정돼 갖고 항상 고민거리고 고민거리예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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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한 것이 벌통도 혼자 차에다 다 실어볼 수 있는, 그 다음에 꿀도 이제 기계가 되면은 사람 필요 없이 부인하고 둘이 뭐 얼마든지 부인이 여기서 보조만 좀 해주면 꿀도 다 따고 할 수 있겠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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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사, 사람 안 쓰고 그냥 부부가 아니면은 손 맞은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 그냥 백 근, 이백 근도 할 수 있게처럼 만들어 보려고 지금.
내가 이걸 왜 시작했냐고면은 꿀을 오래 하다 보니까 항상 너무 탈봉 게 팔, 팔이 굉장히 아파요.
예.
아픈데 또 금년해갖고 둘, 둘이 되다 한 사람이 아파 빈게 나가망이라 일꾼을 하는데 일꾼이 없어요.
그렇지.
와보니 생이 처음이 돼갖고 안 하려고 하는 게 할 사람 할 줄을 몰라. 재미기도 하나 돌릴 줄 모르고. 아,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게 한번 휴대폰을 본 게 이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걸 선택한 거래요.
지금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.
예, 예.
전국에 보니까.
그런데 이게 탈봉, 이, 이 턱이 제일 힘들거든.
예.
그래서 이 벌 오래 한 사람들은 이 손을 잘 못 쓴다, 입니다.
손, 이 마디가 다 막.
내가 전에는 이 벌을 가지게 되면 전부 몇 명이서 막 그룹을 하고 다녔거든. 탈동하는데 전부 제 혼자, 제, 제 몫이라. <laughs> 뭐라고 하면 전부 나 할 줄 모른다, 모른다고 그러는 게. 남기 결국은 내가 팔이 아파서 뭐 안 되는 게래.
음. 자, 이거 마지막 다 나왔어요.
예,
그러면 이놈을 꺼도 되고, 약간 뒤로 밀어버려도 소리가 안 나요.
예, 예, 어,
그러면 이놈은 켜져 있은 게 킬 필요 없이
예,
음, 음, 음.
나중에 옮겨 가지고 딱 맞춰서 이놈만 눌러버리면 다시 시작이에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시작하면 돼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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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커지가 있을 경우에는 음. 옮겨놓고 이것만 누르면 된다.